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호, MONSTA X. 안녕하세요, 몬스타엑스입니다. 봄. 아, 반갑습니다. 저는 MONSTA X 주헌입니다. 여기가 지금 그 울트라, 울트라 포디엑스, 어, 울트라 포디엑스. 여러분들 물 많이 맞았나요? 아, 물이 그렇게 많이 나온다고 하는데 맞아요? 샤워했다고요? 혹시 body wash도 챙겨왔나요? 죄송합니다. 아, 에? <laughs> 그, 막 물도 나오고 이제 그 향기도 있었다고 하는데 혹시 어떤 향이 좀 났나요? 복숭아 향? 꽃향? 화약 냄새. 어, 그리고 위에서 이렇게 뭐 떨어지지 않아요? Confetti. 예. Confetti 이렇게 좀 confetti가 좀 많이 나오나요?
많이 나왔어.
많이 나왔어요? 어, 어, 근데 여기 confetti.
아, 아, 치.
어, 그래. 아, 눈처럼, 눈처럼. 음, 일단, 어, 그 피드백은 잘 들었고요. 아, 우리 또 이 CONNECT X 어, in Cinemas의 얼굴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기현 형한테 마이크를 좀 넘기도록 하겠습니다. 함성 소리가 많이 필요한 형이어서 좀 부탁드릴게요.
자, 영화 찍고 나온 남자 영진남 기현입니다. 저희 그 저희도 시사회를 여기서 했어요. 이관에서. 그 영상 찍은 거 있잖아요, 저희.
왕십리였습니다. 포맷은 맞아요. 네.
그러니까 포디엑스 똑같은 그 포디엑스 관에서. 어, 큰일 날 뻔했네. 하여튼 또 괜찮, 뭐 좀 속 괜찮아요? 멀미나요? 너, 우리도 그 뭐 먹으면서 하다가 그 우리 춤춘 박자에 맞춰서 의자 흔들리고 그러잖아요. 어, 좀, 어, 다 괜찮았어요, 그거? 네. 신났어요? 얼마나 신났어요? 많이 신났어요? 아, 여기도 일어나면 안 되잖아. 그쵸? 의자 흔들리고 그러니까. 우리 혹시 여기 가운데 앉아 계신 남성분은 뭐?
저 장, 저 장염이에요.
장염, 장염.
장염인데 장염인데 시간 계속 여기 보려고 계속 앉아 있었어요.
혹시 그 여자친구분이랑 같이?
네네.
여자친구분이 몬베베, 두 분 다 몬베베세요 혹시?
아니, 저 오늘 일 일차.
아. <laughs> 오케이, 이거 보시고 이제 일 일차라고 하셨으니까 다음 영화 때 한번 제가 저분을 꼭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헉! 우리 애기 몬베베도 왔는데 재밌게 잘 봤어요? 잘 봤어요? 어, 어, 네. 어, 저 애기도 잘 봤다고 하니까 다음 영화는 더 잘 만들어 볼게요. 만들어 볼게요. 네.
네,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어, 이렇게 또 저희가 아래에서 약간 우러러 보니까 또 기분이 약간 색다른데, 어, 여러분들, 어, 흔들리는 의자에 장이 잘 버틸 수 있도록 어, 평소에 단련을 잘 하시고요. 저희 얼굴이 너무 커서 좀 무섭거나 그러진 않았나요? 아, 더 좋다고요? 네, 다행이네요. 이렇게 울트라 포디엑스 잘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좋은 저녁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
아, 네, 민혁입니다. 네. 어, 저희도 그 영화 봤었을 때 똑같은 울트라 포디엑스에서 봤는데, 예? 네. 그 제가 말씀드렸던 게 옆에, 그러니까 가운데 이렇게 멤버가 있고 옆에도 멤버가 뭐 하는지 볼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어때 그런 기분 좀 느끼셨나요? 네. 옆에 인사도 했어요? 네. 오른쪽도 인사하고, 아, 가운데도 보고. 네. 이게 또 어떤 관은 위에서도 볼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처음 경험하실 텐데 최애가 이렇게 있는 거죠. 네, <laughs> 다양한 거. 네. 다양한 거 이렇게 있다고 하니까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추운 날씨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MONSTA X 형원입니다. 울트라 킹 포디엑스로 본 기분이 어떠신가요? 좋아요? 네. 어, 이렇게 혹시 공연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장면이 있어요?
전 상영관에서는 창균이 상탈한 몸이라고. 오, 다 기억나요? 네. 거기가 제일 좋았어요? 한 번 더. 선생님, 괜- 괜찮으세요?
아니, 아까 돈다 그러고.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실물 보니까 어때요?
잘생겼어요.
어? 아이, 감사합니다. 하여튼 영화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어, 또 저희가 일월에 콘서트가 있잖아요. 네. 대충 애들이 어떻게 준비하는지 좀 느끼셨나요? 네. 아직 모르겠어요? 맞아요. 그런 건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공연만 잘 보시면 돼요. 네, 또 열심히 준비해서 일월에도 좀 좋은 모습으로 돌아오는 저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MONSTA X 아이엠입니다. 어, 저는 사실 이제 벗었다고 하는데 기억이 진짜 잘 안 나고요. 기억 안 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몸을 아까 확인해 봤는데 별로 준비가 안 된 것 같더라고요. <laughs> 농담이고요. <clears throat> 농담이고, 어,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받겠습니다. 그게 질문인가요?
네.
아, 귀여워? 이거예요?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아니, 귀여워.
감사합니다. 네, 저는 끝인 것 같은데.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대로 헤어지긴 아쉬워서 자석 추첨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저희가 한 분을 뽑아서 저희 멤버분들이 직접 사인하신 사인 포스터를 드릴 예정입니다. 주원님께서 뽑아주실게요.
two hundred one hundred. 뽕. 한번 볼게요.
지금 B I E 나왔죠?
어딘데?
아, 아니 이게 이게 이 I.
어? 아, 뭐야?
아, 오늘 I가 계속 I 참 진짜 I. 자, I I가 저 뒤쪽이죠? I 숫자 E.
네, 손 들어주시면 저희 스태프가 마이크 가져다 드리겠습니다.
I E입니다. I E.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으로 주헌님께서 인사 말씀하시고 저희 물러나겠습니다.
네, 어, 저희의 이 어, CONNECT X 공연을 이렇게 어, 극장에서 좀 보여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또 영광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넥서스 저희 어, 이제 공연이 일월에 일월 말에 예정이 되어 있죠. 그쵸? 네. 어, 혹시 다 알고 계시나요? 네, 그때 어? 이따가 티켓팅 일곱 시, 여덟 시. 어우, 야. 야, 오, 조용하다가 갑자기 티켓팅 얘기가 나오니까 아, 빨리 끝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구는 빨리 끝내라고 하고, 누구는 아니라고 하고. 하여튼
저희 다음 상영이 있어가지고 네,
네, 여러분들 티켓팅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고요. 어, 우리 일월 말에 좋은 멋진 공연으로 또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멤버분들 위쪽으로 네, 다시 올라가시겠습니다.